공감 능력이 떨어지니까 감정을 잘 못 느낄 거다라는 오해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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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조금 폄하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뭐 증상 경감이지 치료가 아니지 않느냐라는 식의 댓글들을 되게 많이 보게 되거든요.
너무 많이 보죠. 뇌부자들의 오동훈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영우가 요즘 너무 재밌고 또 소아정신과 전문의시니까 섭외를 했습니다.
네, 실제로 대학원에서 박사 논문 주제가 예, 자폐 스펙트럼 장애 <laughs> 원인과 관련된 네.
보시니까 어때요, 그럼?
아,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그 주인공이 박은빈 씨잖아요.
네.
연기가 진짜 좋아서 다른 것보다 그 자폐 스펙트럼의 그 독특한 억양 있잖아요.
어, 네.
예, 그 억양으로 이제 변호사다 보니까 진짜 많은 <laughs> 양의 대사를 하는데 그거를 그렇게 다 해낸다는 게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음, 음, 네,
그쵸. 그거는 이제 선생님이 또 그 억양을 정말 잘 알고 있는데 그대로.
음. 보통 사람들이라면 이제 포인트를 주지 않을 곳에서 이제 엉뚱한 포인트가 들어가는 전체적으로 단조롭고 예, 그거를 묘사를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쵸. 예. 음, 음. 다른 부분은 어떠셨어요?
유독 좀 기억에 남는 부분이 이제 김밥을 좋아하는 설정으로 나오잖아요.
아, 그쵸.
근데 뭐 워낙 자폐 환자분들이 이렇게 한 가지 음식만 좋아하는 경우는 흔하기는 한데 그 김밥을 좋아하는 이유를 설명한 부분도 이렇게 재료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식감이나 맛이 예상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다라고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예, 그런 것들이 아, 이거 되게 자폐의 특성을 잘 세심하게 담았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재료 한번 바뀐 적이 있는데 그것도 캐치하고, 예, 불편해하고.
음, 음, 음. 네, 네.
제가 지금 생각나는 또 디테일은 뭐 회전 어려워하는 것도 처음부터 나오고.
아, 네네, 맞아요. 운동 협응 능력이라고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이제 운동 능력 자체가 조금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걸음걸이 같은 것도 좀 어색하고, 이제 소근육 같은 것들 발달도 더디다 보니까 이제 좀 서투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제 회전문이라는 게 이제 일단은 빠른 어떤 반사신경과, 예, 여러, 그러니까 우리는 의식하지 않지만 여러 근육의 협응이 이루어져서 통과를.
그쵸. 그쵸. 나도 생각 안 해도 저절로 되는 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예.
네, 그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잘 발달하지 않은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네, 뭐 청각적으로도 그렇게 좀 빨리 돌아가는 회전문이 이 영화한테는 좀 많이 자극적이지 않았을까, 좀 위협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쵸. 음, 음. 어, 네, 네.
네.
그 자극이나 위협에 대한 부분도 시각으로 보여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아, 네네, 맞아요.
그쵸.
그 지하철 안에서 이제 그 출근하는 길에 이렇게 가방 끌어안고 이렇게 보는데 영우가 보이는, 보는 세상을 이렇게 좀 어둡게 해가지고 처리를 해서 보여주잖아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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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둡고 소리는 막 커지고 화면도 뭔가 이렇게 자극적인 느낌으로 확 다가오고 어떤 사람이 소리 지르는 싸움 장면에서도 그쵸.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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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런 게 있고.
네. 확 이렇게 움츠러들고 하는 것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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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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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독특한 걸음걸이가 이제 구두 신고, 예.
네, 네, 네. 이렇게 팔자도 아니고 약간, 네, 독특하게 좀 걷죠.
예, 예, 예.
네, 그렇게 좀 걸음걸이가 어색한 것도 협응능력의 좀 문제? 그래서 로보트처럼 걷는다라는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어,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자폐 스펙트럼의 특성이 잘 드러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스펙트럼이라는 이게 엄청 넓다는 거.
아, 네네, 네. 정말 이제 다양하죠.
네. 그쵸.
정훈이하고 영우는 이제 거의 극단에 있는 케이스들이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정말 중증 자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적 기능도 굉장히 좀 많이 떨어져 계시고 사회성도 거의 발달이 되어 있지 않아서 독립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그러니까 정말 기본적인 밥 먹고 씻고 이런 것들도 옆에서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잘 되지 않는 그런 케이스들이 존재를 하죠.
네.
최소한 중등도 이상의 자폐가 조금 더 전형적인 영우 같은 캐릭터는 거의 없죠.
더 많죠.
이 정도의 천재는 아니지만, 네, 일반적인 인지기능 또는 이제 그거보다는 조금 더 상회하는 인지기능을 가진 친구들이 분명히 존재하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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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끝과 끝이라고 얘기하셨지만 우영우가 과연 끝일까? 우영우는 물론 천재 변호사이긴 하지만 뭐 상동행동도 있고 억양도 그렇고 하지만 더 티가 안 나는 사실은 자폐 스펙트럼도 있으니까 그게 진짜 끝이잖아요.
음, 음. 아, 그쵸, 그쵸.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인지 기능의 측면에서 좀 끝단이라고 제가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사회성 부분이 더 좀 경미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뭐 상동행동이나 제한된 관심사 같은 게 정말 약간만 있는 분들도 존재를 하죠.
그쵸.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진단하는 기 자체가 너무 <laughs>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애매하죠. 병원에 또 안 오니까 <laughs> 진짜 할 일도 별로 없고.
네, 네, 네. 맞아요.
예.
네. 그냥 어, 약간 특이하네?
예.
이런 정도로 이제 그냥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죠.
예. 근데 저는 그거를 좀 잘 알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사실은 이제 학창 시절에 뭐 선생님 많이 경험하시겠지만 왕따 은따로 많이 또 피해자가 되기 쉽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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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영우도 사실은 학창 시절 별명이 찐따였는데 우영우는 딱 봐도 뭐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사람들이 인식하면서 찐따 쪽으로 될 수 있지만 그런 인식 없이 그냥 찐따 쪽으로만 인식되는 그런 느낌을 가진 피해자분들이 사실 있는 것 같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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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네, 특히 이제 중학교 완전 정글이잖아요.
그쵸. 예, 너무 정글이죠.
네, 네, 네.
동물의 세계죠. 예,
네, 그러니까 약자로 한번 이제 몰리게 되면은 굉장히 피해를 보게 되는데 좀 안타까워요. 내 아이의 성향으로 좀 이해가 돼야 되는데 뭔가 그 메인스트림에서 벗어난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굉장히 배척받고 쟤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낙인 찍히고.
그쵸. 그쵸. 예, 보통 메인스트림이 뭐 여러 가지 연예인이고 아니면 뭐 남자애들 뭐 스포츠고 이러는데 전혀 동떨어지게 혼자 좋아하는 다른 영역이면은 그걸 붙들고 왕따를 시키고 막 이러는 게 저는 이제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 분명히 조금 더 스펙트럼의 영역이 훨씬 더 넓고 이런 측면에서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야를 좀 알려주는 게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실제로 그런 기능도 좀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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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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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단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것에 대한 관심을 고취시키는 데에는 완전히 성공했잖아요.
그쵸. 뭐 굿닥터도 있었고 있었지만 훨씬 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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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굉장히 좀 센세이셔널하게 만들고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일단 이 드라마의 소임은 충분히 다 하지 않았나.
어, 그쵸. 보이는 증상 현상들에 대한 이면의 이유를 우영우가 설명을 해주니까.
음. 아, 맞아요.
너무 고퀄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laughs> 주인공 시점에서 설명을 해줘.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스펙트럼 부분도 펭수 그 친구의 부모님께서 우영우를 보면서 아, 우리 아이랑은 정말 많이 다르다.
그쵸. 네, 네.
솔직히 부럽다라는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런 부분들도 되게 세심하게 잘 들어갔구나.
네. 음, 음.
이 방송을 보는 부모님들의 심정을 조금 반영을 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어, 그러네요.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정신과에서 치료를 어떻게 하나요? 약물 치료가 주인가요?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 기회에 좀 알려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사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약물 치료가 메인은 아니고요. 네, 약물 치료는 오히려 서브에 가깝습니다. 주치료는 정신적인 재활 치료들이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언어 치료 또는 이제 감각 통합 치료라고 해서 이제 감각의 과민성들을 줄여주는 치료, 사회성 치료 이런 것들이 제일 메인이 되게 돼요. 이런 특수 치료들을 정말 긴 기간 동안 오랫동안 반복을 해야지 이런 자폐적인 특성들이 조금 희석이 되기도 하고요.
사회성 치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사회기술 훈련 같은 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더불어 잘 나오진 않지만 우영우의 아빠가 그런 사회기술 훈련을 엄청 시킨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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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맞아요.
<laughs> 네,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사회성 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룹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요. 일단 뭐 특정한 뭐 주제나 상황을 정해가지고 그 안에서 뭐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직접 알려주기도 하고 그냥 아이들끼리 서로 주고받도록 하면서 치료자가 이제 중간중간에 개입을 하는 형태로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에이비에이라는 치료가 있잖아요. 이제 Applied Behavior Analysis의 줄임말인데 이 사람의 이제 행동 패턴을 분석해가지고 그걸 이제 직접적으로 다른 방식으로 교정하는 그런 종류의 치료도 존재를 해요. 영우 아빠가 한 거는 이제 사회기술 훈련과 이 에이비에이의 어떤 <laughs> 혼합된 형태가 아닐까 싶어요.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특정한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지 말고 이렇게 행동해라 라고 반복적으로 알려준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뭐 문 열고 들어가기 전에 사 초 세고, 예, 고래 얘기하지 마, 여러 가지 막 그런 것들이 다 있죠.
어, 네네. 그게 세잖아요. 네. 네네네. 네.
예, 예,
엄청나게 정말 트레이닝을 시킨 결과가 아닐까라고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그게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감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응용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그 상황에서 이제 주입식으로 암기식으로 익숙하게 하는 그거를 뭐 그룹으로 하기도 하고 뭐 개인으로 하기도 하고 이제 이런 건데, 저는 조금 애매했던 게 뭐냐면은 분명히 이제 자폐 스펙트럼이고 다른 엉뚱한 얘기하고 뭐 지금 밤에 전화한다면 지금 뭐 몇 시야 이러면은 세 시, 새벽 세 시 십 분입니다 뭐 이런 얘기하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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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네.
그런 분명히 그 뉘앙스를 이해 못해서 엉뚱한 얘기하는 증상에 대한 표현을 잘한 부분도 있지만 또 되게 미묘하게 눈치껏 그 상황을 파악하는 요런 디테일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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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근데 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드라마 캐릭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자폐 스펙트럼에 따라서 아예 없는 게 아니니까, 예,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들에 대한 거를 저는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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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냐면 논문도 쓰셨으니까.
왜 그러세요, 선생님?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게 뭐 일괄적으로 다, 어, 왜 이런 부분에서는 맥락을 못 읽고 이런 부분에서는 읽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그쵸.
네, 그거는 정말 그 정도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거고, 이게 이제 조금 더 심한 친구들은 더 조금 더 이제 눈에 보이는 뻔한 상황에서도 맥락 파악이 안 돼서 문제가 되는 거고, 영우는 사실 그쪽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더 안 되고, 예. 그쵸. 설명하면 바로 아니까. 그쵸. 그리고 시간 조금 지난 다음에 알기도 하고.
네.
예.
음, 그리고 인지가 좋은 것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그쵸. 인- 그게 최고죠, 사실.
<laughs> 네, 네.
인지로 모든 걸 커버하는.
네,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서번, 서번째.
한번 학습이 되면은 계속 기억을 하니까, 예, 그게 이제 응용은 잘 안 될지라도 분명히 커버가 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또 감정에 대한 것도 보통은 뭐 오해하는 게 자폐 스펙트럼이 있는 분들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니까 감정을 잘 못 느낄 거다라는 오해들이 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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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에 대한 얘기도 좀 해줘. 왜냐하면 우영우는 분명히 감정을 느끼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감정 표현이 자연스럽지 않은 거지, 감정 자체를 못 느낀다, 이건 아닙니다.
그쵸. 네,
그리고 그 해당되는 감정을 느끼는 어떤 포인트들이 이제 일반 사람들하고 차이가 있는 거지, 분명히 이분들도 기쁨, 슬픔 같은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할 수 있죠.
그쵸. 음,
네, 그게 이제 다만 밖으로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표출되지 않으니까 그냥 의뢰 밖에서 보기에는 어, 저 사람은 감정이 좀 메말랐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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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없네? 라는 식으로 좀 오해받기 쉬운 것 같아요.
음, 음.
네.
감정이 이제 분명히 있다라는 게 또 우영우를 통해서 많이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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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하게 그게 드러나니까 이준호 씨에 대한 감정도 너무 솔직하게.
네, 그렇죠. <laughs> 네. 또 호감이 이렇게 예, 또 직접적으로 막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럴 수 음, 있겠지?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드라마기 때문에 이준호가 그게 가능한 거지만 사실은 사회기술훈련에서 또 그걸 해야 되잖아요.
라고. 네, 네, 네. 네, 네.
그걸 <laughs> 물어보면 안 된다.
아, 아, 아.
예, 내가 카톡 한번 보냈는데 답이 없다.
음, 음.
그러면 이제 계속 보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거에 대한 코칭을 보통 통상적으로 한 번 더 보내, 더 보낼 수 있지만 몇 번 이상은 그거는 안 하는 게 낫다.
음, 음, 음,
이런 코칭을 해줘야지만 주입식으로 이해되는 그거.
음, 음, 음. 어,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미묘한 그 뉘앙스 부분을 알아차리는 게 정말 어려운 게 이 자폐 특성이죠.
미묘한 거. 예.
저도 갑자기 좀 생각이 나는데, 네, 제가 보고 있는 친구 중에서 이제 영어랑 비슷한 이제 아스퍼거라고 하는, 지금은 이제 없어진 진단명이죠.
어, 네. 네. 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중에서 좀 경미한 그런 증상을 가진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그런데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좋아하는 친구한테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고 너 왜 날 좋아하지 않느냐라고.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물론 이제 타인에 대한 관심이 적다고는 하지만 분명히 이제 좋아하는 감정이 생길 수 있고 관, 네, 싫어하는 감정도 있고 관계를 맺고자 하는 욕구도 있어요.
그럼요. 싫어하는 감정도 있고. 그쵸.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한번 발생을 하게 되면은 적절하지 못한 방식으로 표출될 리스크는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떤 기술 훈련을 통해서 누군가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네.
학창 시절에 거기서 꼬이기 시작하면 너무 이제 힘들어지고 트라우마 당연히 생기고 사회 불안도 생기고 계속 파국 쪽으로 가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하고 도움받고 하는 게 이게 뭐 완전히 싹 낫는 그런 그 드라마틱한 치료가 아니어도 분명히 살아가는데 너무 큰 도움이 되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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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저는 되게 안타까운 게 이제 저희 과에서 하는 치료가 사실 무슨 외과에서 수술하는 것처럼 네, 네.
예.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뭐 이렇게 완치를 만드는 더 이상 뭐 치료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종류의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폄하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쵸.
이건 뭐 증상 경감이지 치료가 아니지 않느냐라는 식의 댓글들을 되게 많이 보게 되거든요.
너무 많이 보죠. 그쵸.
예, 사실 근데 그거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맞지 않죠.
네네.
예.
백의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거를 뭐 이십, 삼십이라도 줄여줄 수 있으면은 굉장히 큰 부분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게 이제 또 확장되잖아요.
어, 어,
학창 시절에 관계 맺음이 조금 그걸 통해서 도움되면 자존감에도 도움되고 다 이렇게 도움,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요 흐름을 계속 파국적으로 가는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요 중요한 기로, 예, 물줄기를 바꾸는 거라서 너무 중요한 것 같은데 그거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편견 때문에 진단도 안 받고 치료도 안 받고 그거에 대한 개선에 도움되는 게 이 드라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기회에 좀 더 자폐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여기 질문을 우선 하신 게 지연님이 청각 예민하고 후각 예민하고 그런 게 자폐에 해당되기는 하지만 근데 그걸로만 자폐를 판정하기는 어려운 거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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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죠. 물줄기를 이제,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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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 맞아요. 음, 네. 음, 음, 음.
자폐를 어릴 땐 판정 못, 못 받고 모르고 살아가면 어떻게 되나요?
감각에 대한 과민함이 이제 자폐의 특성으로 드러나요. 사실 근데 어릴 때부터의 그런 것들이 있지만 감각에 대한 과민함은 자폐가 없어도 <laughs> 예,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예. 없어도. <laughs>
그래서 이것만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전체적인 다른 부분들을 이제 통합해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렸을 때 판정을 못 받고 모르고 살아가면은 사실 그만큼 이해를 받고 배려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장애라는 게 알려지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야 뭐 그렇다 치지만 이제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나 아주 가까운 친지들은 어쨌든 이 친구를 이제 보듬고 좀 감싸 안아주려는 그런 노력들을 하게 되는데 어, 이게 장애가 아니라 그냥 얘가 좀 이상해서 그래.
이상해서. 예.
얘는 성격이 이상해 라는 식으로 치부가 돼버리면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포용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것 같아요.
그쵸. 자폐도 그렇지만 더 흔한 에이디에이치디가 그게 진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문제야.
그러니까요.
얘는 진짜 트러블 메이커다 라는 식으로만.
특히나 에이디에이치디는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은데 에이디에이치디 드라마도 좀 나오면 좋겠어요.
어. 아우, 그러니까요. 치료만 제대로 받으면.
네.
그러게요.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